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라 명하신 것으로 시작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일꾼이라면 하나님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말씀에 앞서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가야 할 곳, 봐야 할 것, 들어야 할 소리를 올바르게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를 맡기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토기장이와 진흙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토기를 만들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그것을 부수고 다시 원하는 토기를 만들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토기장이의 의견에 좋은 대로 마음에 드는 그릇이 나올 때까지 몇 번이고 만들었다 부수기를 반복하는 것이 토기장이의 창조 과정입니다. 이것은 토기장이의 절대 권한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신 창조자로서 만물에 대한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택하신 당신의 백성에 대해서는 더더욱 말할 것도 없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심판하고 무너뜨릴 수 있느냐고 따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백성일 뿐입니다. 우리의 상황이 좋지 못하다고 해서, 위기가 닥쳤다고 해서, 때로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를 심판하신다고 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할 수 있느냐고 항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토기장이는 자기 손으로 만든 그릇이 자기 손에서 터지면 그것을 버리지 않고 다시 좋은 그릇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빚으신 이스라엘이 그릇된 것, 악한 것이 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버리지 않으시고 고치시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백성이 될 때까지 몇 번이고 다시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북왕국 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남왕국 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각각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 일은 그들에게 비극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연단하신 후 새롭게 빚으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짧은 순간만 보면 절망스러운 일, 버림받은 일처럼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토기장이인 하나님은 당신의 손으로 이스라엘을 붙잡고 계셨고 그들을 새롭게 빚으시는 과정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자들입니다. 하나님 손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때로 우리가 죄악된 일을 선택하면 우리를 새롭게 빚으시기 위해 징계와 심판을 우리에게 내리십니다. 어떤 토기장이도 그 손으로 악한 그릇, 쓸모없는 그릇을 만들고자 수고하지 않습니다. 견고하고 좋은 그릇, 아름다운 그릇을 만들고자 수고하고 애씁니다. 하물며 하나님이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진흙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먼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를 하나님 손에 맡겨야 합니다. 이것이 토기장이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올바른 삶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어떻게 만드시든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흥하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 구원하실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주권에는 원칙이 있습니다. 절대 무원칙적이지 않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 말씀하시기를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듯이 너희가 내 손에 있다 말씀합니다. 아무런 설명도 없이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말씀하신 하나님은 거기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순종함으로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간 예레미야는 거기서 토기장이가 토기를 빚는 과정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은 한 진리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권자로서 마치 토기장이가 토기, 토기를 만들듯이 국가나 민족을 세우거나 멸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무시하고 불순종하는 유다를 멸하실 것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들은 그들이 비록 택한 백성이라 해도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예레미야가 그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따랐다는 것입니다. 아무 설명도 없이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라 명하셨지만 어떤 이유도 제기하지 않고 그 말씀에 따랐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일단 무조건 순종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일꾼들의 특징입니다. 무슨 일을 맡기시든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즉시로 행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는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라는 명령에 충분히 의문을 제기할 수 있었습니다. 이유를 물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무조건 순종했을 때 진리에 대한 큰 깨달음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늘 이런 방법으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자질은 다른 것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절대 주권 앞에서는 순종이 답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마다 진리에 대한 더 큰 깨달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처음부터 모든 진리를 다 알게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를 한꺼번에 다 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럴 능력도 없습니다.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아이들에게 이 세상 경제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그 아이는 그 이야기를 듣지도 깨닫지도 못할 것입니다. 그 아이에게는 무의미할 뿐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럼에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의 마음에 의문이 생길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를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 의문이 생길 때 그 의문을 풀려고 하기보다 일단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믿고 따르는 자에게 하나님은 의문이나 삶의 어려움을 해결하게 하시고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일이 우리에게 덕이 되는지 해가 되는지도 모른 채 얼마나 고민하고 두려워합니까? 그러나 때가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기 전에 미리 알려고 하지 말고 먼저 그 음성에 따라, 따르다 보면 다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설교를 들을 때 의문이 생길지라도 일단 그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의문을 해결하는 길이요 지혜로운 삶임을 믿어 의심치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하시고 깨닫게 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복을 받는 것도 심판을 받는 것도 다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과 형편은 결국 운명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순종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리가 만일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주시고 구원해 주시지만 불순종하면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를 잘 설명해 줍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그런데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은 비단 이스라엘 족속만이 아닙니다. 모든 나라와 민족, 각 개인 모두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손, 주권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밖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만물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하는 사람들 가운데 운명론을 이야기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만물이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사실로 인해 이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에 의해 이미 결정되어, 결정되어 달라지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점에서 신앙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운명론은 절대 바른 신앙적 사고가 아닙니다. 사람이 이러한 생각에 빠지게 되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가 잘하건 잘못하건 그 모든 책임은 하나님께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지은 죄 책임까지도 하나님께 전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운명론은 사람의 삶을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생각, 생각은 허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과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칠 절과 십 절 사이에 기록된 말씀에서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려던 민족이 회개하고 악한 길에서 돌이킬 때 하나님도 뜻을 돌이켜 그에 따른 재앙을 중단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축복하시려던 민족이 악을 행하고 불순종하면 그들에게 주시려는 복을 주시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을 것인지 심판을 받을 것인지 우리에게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심판받아 마땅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돌이키면 복 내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한번 정해진 운명에 따라 살다 가도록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인간을 지으실 때 그 처한 상황을 개척해 나가며 아름답게 가꾸어 갈 수 있도록 자유의지와 함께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어떻게 처신하는가에 따라 그 상황과 형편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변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과 행실, 미래와 관련된 하나님의 뜻은 인간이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하는가에 따라 그 처지와 형편이 달라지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기로 작정하셨다가 회개하고 변화됨으로 그 뜻을 돌이킨 예를 자주 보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니느웨에 대한 심판을 취소하신 것입니다. 니느웨가 타락하여 죄가 가득하자 그곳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요나가 선포하는 심판 경고를 듣고 니느웨가 어떻게 합니까?
니느웨에 있던 남녀노소, 왕에서부터 종에 이르기까지 심지어 짐승들까지 모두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니느웨를 심판하시려던 계획을 취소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심판 계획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 백성들에게 심판을 경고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깨닫고 돌이키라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까지는 그들의 운명이 확정된 것이 아닙니다. 경고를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 심판을 취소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처신에 따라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하고 만일 지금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진 자리에서 고통스럽게 울부짖고 있다면 포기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의로운 삶을 살고 있다면 더욱 힘을 내어 그 삶의 자리를 지키며 처한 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의로운 삶을 이어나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를 맡기고 순종함으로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 원합니다. 말씀이 임하실 때를 기다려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빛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피조물인 우리가 감히 반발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귀하게 쓰시든 천하게 쓰시든 하나님의 손에 사용되는 것으로 감사하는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 밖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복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